LVS의 이장원 공학박사입니다. 오늘은 DMX LED 드라이버 컨트롤 시스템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전부 LED 등기구입니다. DC 36V, DC 30V로 된 등기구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컨트롤 분리 36A는 DC 36V입니다. 240W 미넬 겁니다. 여기 보면 KC 인증을 다 받았죠. 그 다음 요거는 30V입니다. 30V. 그래서 제작을 한 게 30V, 36V. 그래서 우리가 P는 VI죠. 전압 곱하기 전류. 그죠? P. 그러니까 1A 곱하기, 그러니까 30 곱하기 1A는 얼마입니까? 30W죠. 그러면 36 곱하기 1A는 얼마입니까? 36W. 그래서 보통 40W가 36W, 그 다음에 25W나 이런 정도가 되는 게 이제 30W 정도가 되는데, 보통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게 요즘 보면 원래 20W는 그릇에 6인치입니다. 근데 그거를 8인치에 담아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우린 두 가지로 만들었어요. 30V는 8인치에 쓰고요. 20W용 대형으로 쓰고, 그 다음에 40W는 36V, 보통 이제 1000mAh 흘릴 수도 있고 1200mAh를 흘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계를 해서 저희들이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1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은 완채널입니다. 완채널. 요거 완채널. 40W 전용 완채널인데, 요거는 30V로 해서 30V의 완채널 해놨습니다. 근데 요번에 새로 이제 개발되는 것들은 뭐냐면 12에서 48까지 전압에 따라서 오토로 받는 거를 개발한 거고요. 그 다음 요거는 지금 4채널짜리입니다. 디지털. LCD가 디지털입니다. 디지털로 해서 40 곱하기 4. 그러면 162W, 160W 정도가 되는데, 암페어로 따지죠. 와트로 따지지는 않습니다. LED는 보통 커런트로 따져서 이거 그래서 3채널에 디지털로 만든 겁니다. 디지털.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4채널이죠. 4채널, 5채널, 6채널. 5채널, 6채널. 요거는 이제 컨버터 3채널입니다. 3채널인데 얘는 24에서 48V까지 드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30V로 지금 가동이 된 겁니다. 30V. 그 다음에 요거는 8, 9, 10. 요거는 요게 36V입니다. 똑같습니다. 컨트롤은 똑같은데 어떤 부분이냐면 요게 36V로 공급을 하죠. 그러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4, 5, 6보다는 더 밝겠죠? 이게 더 밝죠. 왜냐면 이건 30V를 공급을 했기 때문에 1A 30W가 되는 거고, 이거는 36 곱하기 1A니까 36W가 되니까 더 밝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dim down을 하면 되게 부드럽죠? dim down 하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전체를 이렇게 1채널에서 보면 3채널 다 킨 거죠? 전체가 다 들어옵니다. dim down 해보겠습니다. dim down. 그죠? 그래서 저희들은 요 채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immer dimming 타입이 있어서 ballast를 0에서 10V로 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위상제어, phase 위상제어의 LED를 갖고 오면 우리 dimmer하고 결합해서 dimming이 될 수 있는 걸 좀 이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아날로그 방식 디지털인데요. dip switch를 했어요. 이렇게. 왜냐면 디지털은 이제 LC, 그 어드레스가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아날로그형 dip switch DMX인데 dip switch를 아날로그 스타일이죠. 디지털 스타일이 아니라 LCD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아날로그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더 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10A짜리, 10A, 그러니까 1000A 10개지만 부하의 80%나 90% 걸어야 되니까 9대까지 물릴 수 있는 거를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 그러니까 금액에 따라서 또 많은 등이 있을 때는 1 by 1으로 가는 건 1 by 1으로 가고, 또 그다음에 3채널 가는 건 3채널로 가는 거고, 4채널 가면 4채널인데 요것도 용량이 하나에 150W입니다. 150W. 그래서 power supply를 450W는 더 물릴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은 현재 우리가 240V로 해서 회로에 두 개씩 해서 3채널로 저희들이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dim down, dim down, 이렇게 LED 드라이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장원 공학박사였습니다. 그래서